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리입니다. 여기는 현대 신형 아반떼를 보러 서울에 있는 모터스튜디오에 나왔어요. 오늘 자동차는 폭스바겐 신형 제타입니다. 이번 아반떼 같은 경우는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죠. 삼 년 만에 페이스리프트를 했는데 얼굴이 더 많이 납작해졌고 이게 좀 더 짜부시켰다고 해야 될까? <laughs> 그런 게 좀 생겼죠. 그리고 저희가 사진 공개된 거 보고서는 여기에 라이트가 들어간 줄 알았는데 라이트는 안 들어갔네. 이게 그냥 이 뭐랄까 약간 크롬 가니쉬를 둘러가지고 이 데이라이트랑 쭉 이어진 것처럼 효과를 낸 거였습니다. 속았어. <laughs> 제타는 부분 변경 모델이죠. 사실 지난해 성수동에서 했었던 그 폭스바겐 아뜰리에 때 골프 지티아이랑 같이 선보였었는데 <laughs> 뒤에 있었기도 했고 제가 골프 지티아이만 소개를 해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무려 삼 개월이나 지났지만 지티아이는 아직 시승을 못했네. 골프 지티아이도 얼른 시승기 보여드리겠고 그 전에 제타 시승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부분 변경 모델이라서 얼굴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리고 또 저 엠블럼도 이제 폭스바겐의 투디 엠블럼, 신형이죠. 신, 새로운 엠블럼이 들어갔고, 저기뿐만이 아니라 휠 캡이라든지 또 안에를 보자면 예, 저 스티어링 휠, 그리고 뒤에 트렁크에도 신규 엠블럼이 들어갔습니다. 얼굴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전 얼굴이 더 낫지 않나? <laughs> 아무튼 어 이거 그리고 좀 약간 의아한 부분이 또 뭐가 있냐면 데이라이트가 빠졌다는 거. 빠진 건 아니지만 데이라이트가 저는 이렇게 들어갔었잖아요. 근데 이거 지금 그냥 크롬이야. 오, 이게 뭐야 이거. 현대도 이번에 아반떼가 전 여기 쭉 그어진 어, 그 램프가 들어간 줄 알았더니 빠졌더라고요. 대신 이 제타는 데이라이트가 이겁니다. 이 안개등이 아니에요. 원래 여기 안개등이 있었잖아요. 그게 빠지고 데이라이트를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이 라이트도 지금 폭스바겐 자동차 중에서 제타랑 T랑만 이게 아이큐 라이트가 빠진 거 아닌가? 이게 일반이에요. 일반이라기보다 방향지시등은 벌브, 그리고 전조등은 엘이디 타입이긴 한데 요 밑에 것들은 좀 차별을 두는, 차이를 두는 거겠죠. 예. 빛을 받으면 그래도 차에 드리워진 선이 되게 잘 드러나요. 야, 이 보닛의 라인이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나 들어갔네. 와. 요즘 폭스바겐 차들이 되게 직선을 쓰다가 이제 램프류적인 부분에서 약간 곡선을 활용하기도 하는데, 제타는 그래도 이런, 자, 여기 도어 캐치를 보면 쫙 그어진 라인, 저 끝까지 가죠 완전히. 음. 저런 것 때문에 차의 어떤 좀 남성적인 그런 좀 힘이 느껴지는 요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휠은 규격은 똑같아요. 근데 지금 휠 디자인이 바뀌었다는 거. 그리고 이 시승차는 윈터 타이어가 껴 있습니다. 어, 우리나라 지금 포르쉐도 그렇고 아우디도 그렇고 폭스바겐도 그렇고 전부 윈터 타이어를 껴줘서 너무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이제 봄이 아주 성큼 다가와서 금방 바뀌겠죠, radial 타이어로.
뒤에서 봤을 적엔 달라진 거는 한 개도 없다고 해야 될까? 그렇습니다. 근데 이건 뭐 전에도 그랬지만 요즘에 폭스바겐 차들은 저 모델명을 엠블럼 밑에다가 다 집어넣잖아요. 뭐 투아렉이든 티구안이든 아테온이든 파사트든 뭐 티락마저도. 근데 제타만 유일하게 엠블렘이, 아, 모델명이 일로 빠졌다는 거. 신기해. 여기 아마 여백이 없으니까 그런 거겠죠? 네. 머플러는 지금 저 그냥 장식이고요. 밑으로 지금 빠졌어요. 요 수증기 나오는 거 보시면 알 수 있죠? 네, 이쪽으로만 빠져 있습니다. 겉에서 봤을 때 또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뭐가 있냐면, 이건 여전히 수동으로 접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 지금 딜러 차원에서 쿠폰을 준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싸제로 애프터마켓에서 전동식 사이드미러 교체 작업을 무료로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 게 있고, 트렁크 버튼과 주유구 버튼이 생겼다는 거. 이거 눌러야 열립니다. 예. 이게 아마 북미 시장에서는 이 연료 캡이라든지 아니면 연료 빼가는 도둑 막 그런 것 때문에 저는 이 잠금 장치를 한다고 들었는데 얘도 아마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얘도 지금 이 파이브 이 텐입니다. 그러니까 고급 휘발유 권장입니다. 복합 연비는 십사 점 일입니다. 이것도 이전에 일 점 사 TSI 때보다 올라간 거예요. 그리고 얘 저공해 삼 종을 받아서 주차장 혜택을 비롯해서 소소한 혜택이 좀 있습니다. 제타는 그리고 이전부터 트렁크가 넓은 차로 아주 좀 정평이 나 있었거든요. 이전에도 그랬지만 마찬가지입니다. 넓어요. 이 정도면 뭐 골프백 세 개, 세 개도 넣을 수 있겠는데, 음, 꽤 넓죠. 하지만 마감은 전부 다 부직포인데 <laughs> 괜찮습니다. 스페어 타이어도 들어있는데 inflate 타입이에요. 얘는 그리고 또 시트 폴딩이 또 됩니다. 여기서 짠, 육 대 사로 폴딩이 되는 리어 시트가 들어가 있고, 이런 데는 아주 마감이 그냥 좀 적나라하네. <laughs> 그리고 요 위에도 마찬가지고. 지금 여기에는 세 대가 있는데 요거 하나랑 가운데, 그리고 저 흰색의 이제 그 세이지 그린 인테리어가 적용이 돼서 그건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무튼 인테리어 전에 익스테리어를 좀 먼저 보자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 이제 더 삼각형, 삼각대 <laughs> 그런 게 좀 많이 생겼죠. 디자인 요소들이. 그래서 차가 더 공격적으로 변했다고 해야 될까? 지금 방향지시등은 달라진 게 없지만, 네. 자, 지금 비상등이긴 합니다만 이렇게 들어옵니다. 와, 이게 이렇게 셌나 원래 광량이.
엄청 세진 것 같아. 여기 blinker도 그렇고 blinker도 이 사이드 리피터도 저렇게 들어갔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거 요거 들어가서 이것도 변하죠? <laughs> 그리고 뒷모습은 꽤 많이 변했는데 테일 램프의 방향지시등은 여전히 벌브군요. 전구네. 음, 이거 아무튼 여기가 꽤 멋있어졌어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게 전에는 좀 블랙 하이 글로시 일색이었는데 이제는 이런 여기를 감싼 거 요소도 들어가서 뒷모습은 꽤 마음에 듭니다. 지금 보고 있는 차는 Intense Blue Pearl인데 인테리어는 지금 블랙 one tone이에요. 그래서 뭐 달라졌다기보다 그런 건 없고 그대로예요. 시트 생김새도 그렇고. 예. 얘는 그리고 Ecotronic Gray Pearl인데, 오! 가, 인테리어가 얘가 지금 캐시미어 베이지라고, 이것도 원래 있었던 인테리어 컬러인데 이게 전에도 이렇게 좀 고급스러웠나 싶습니다. 예. 여기다가 여기 앞에랑 톤이 달라가지고 뭔가 그레이 베이지가 섞인 게 참 잘 어울리네. 뒷모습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얘도 저 밑에가 적용이 됐죠? 달라졌죠? 자, 이 차가 이제 달라졌다고 해야 될까? 이 인테리어인데 이게 바이오 가공을 한 세이지 그린이래요. 저는 근데 처음에 보고선 이게 그린은 아니겠지 싶었는데 약간 좀 푸르죽죽해서, 근데 녹색기가 돌긴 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여기에 이 가니쉬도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게 바이오 가공, 뭐 그래서 아마씨 뭐 이렇게 써있던데 저도 지금 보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보면은 아마씨앗에서 추출한 식물성 오일을 활용해 제작된 천연 가죽이래요. <laughs> 그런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착좌감적인 부분에서는 어떤 점은 볼게요. 지금 제가 바로 앉은 거고, 사실 지금 맨 엉덩이로 앉은 건 아니라서 손으로만 만져보는데 이것도 그냥 천연 가죽, 그런 나파 가죽 수준의 부드러움이군요. 예. 만졌을 때는, 그리고 또 후각적으로는 뭔가 큰 차이를 못 느끼겠어요. 아, 새 차 냄새가 나네. 예. 아, 그리고 저 이거 전에 몰랐었는데 아반떼가 저 도어 트림 보면 운전석에는 지금 그린 컬러가 들어갔잖아요. 이런 도어 트림도 보면은, 아, 여기도 이게 원래 우레탄이었나? 이건 아무래도 인스퍼레이션 최상위 트림이니까 여기가 이런 차이가 날 것 같아요. 근데 이 조수석이라든지 아니면 뒷자리도 마찬가지고 그렇지 않아. 아, 이것도 재밌네. 저 이거 전에 몰랐어요. 지금 이 차는 인스퍼레이션 트림이어서 이런 소재적인 부분도 훨씬 좋긴 좋아요. 예. 여기도 달라진 게 없어요. 똑같아. 여기서 보면은 차량 전원이 on으로 되지 않으면 안 돼. 음.
현대차 내부 데이터를 보면은 소비자, 선택한 소비자들이 연령대가 한 이십 대 그리고 오십 대에서 조금 도드라질 뿐이지 전 연령대가 고르게 선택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아주 정말 무난한 그런 세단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현대 안에선 그래도 엔트리 세단이어서 이번에 이 페이스리프트 모델 같은 경우는 편의 장비적인 부분에서 많이 업데이트를 했다고 합니다. 그런 정말 운전자의 안전한 운전을 보조하는 기능들을 많이 더했대요. 얘도 패밀리 세단으로 충분히 쓸 수 있는 차니까 뒷자리부터 보죠. 지금 이거 창문 다 내린 겁니다. 요만큼은 걸려요. 지금 이 앞자리는 제 시트 포지션에 맞춰둔 겁니다. 그리고 이 제타가 이 열 도어는 밀폐력이 되게 좋거든요. 잘 닫히고. 근데 운전석은 이 열보다 더 좀 힘줘서 닫아야 돼. 그게 잘 안 닫히더라고요. 자, 여기 열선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엔 열선도 들어가 있고, 여긴 좀 튀어, 많이 튀어나왔네. 그리고 발 들어가는 공간 좋죠. 이쪽 도어 패널 같은 경우는 여기만 우레탄이네. 나머진 전부 플라스틱. 여기도 잘 뚫어놨어요. 음. 이거 그리고 헤드레스트 못 접습니다. 그래서 시야가 운전자 입장에서는 좀 방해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양옆에는 괜찮고 요거, 요거는 뽑으면은 좀 티가 나긴 해요. 걸리긴 해요. Armrest랑 컵 holder 갖추고 있고요. 이 허벅지 받침은 길이가 좀 제 신장 백칠십팔 센티미터 기준으로는 약간 짧습니다. 하지만 저 발 들어가는 공간을 되게 잘 파놔가지고 체중 분산적인 부분에서는 문제는 없어요. 오히려 장거리 갈 적엔 편할 것 같아. 이 제타 시트가 참 좋다 생각이 드는 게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제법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몸 지지하는 게 좋습니다. 저 side bolster도 보면 어, 참 몸 지지하는 데는 도움이 많이 돼요. 선루프는 와이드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건 와이드 타입인데도 그리고 꽤 큰 수준이에요. 음, 시트는 앞자리도 마찬가지로 상당히 좋다는 거. 그리고 시트 메모리 세 가지 되고요. 전동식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방향이네. 그리고 요추 받침도 갖추고 있고요. 엑셀러레이터는 오르간 타입이 아닌 서스펜디드 타입이고, 그리고 여기 ambient light 보이시죠? 음, 이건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색깔이 계속 바뀝니다. 요 스티치 생긴 게 이제 이십삼 년형 신형에 들어간 차이점이라고 하더라고요. 신형 제타 인테리어입니다. 인테리어는 달라진 거 하나도 없어요. 예, 그대로예요. 아, 요거 달라졌구나. 이게 전에는 그냥 완전 black high glossy였는데 이제 피알엔디 요 gear shifting이 보여, 표시가 되죠. 그리고 얘가 지금 시승차는 프레스티지 trim인데 이 밑에 프리미엄 trim도 있는데 걔는 steering wheel 열선 그리고 이 열 시트 열선이 빠진대요. 그리고 선루프도 빠지고 내비게이션도 이 프레스티지에만 들어가 있어요. 이거 아니면은 프리미엄에는 내비게이션 빠진대요. 근데 이제 스마트폰 미러링이 되니까 딱히 의미 없습니다. 애플 카플레이가 무선으로 지금 연동이 됩니다. 제가 지금 이 녹화 때문에 꺼놨는데 이런 기능도 있어요. 그리고 이 미러 및 와이퍼에 가보면 좌우 미러 동시 조절 해두면, 그리고 이 사이드 미러 조절하는 거 왼쪽 left로 두고 조절하면 왼쪽 오른쪽이 동시에 돼요. 보조 시스템은 지금 에이씨씨, front assist, lane assist, blind spot, attention, 이건 뭐 커피 마시라 표시 띄워주는 거, 쉬라는 거죠. 그리고 정, 이거는 blind spot 저 사이드 미러 띄워주는 거, lane assist는 steering을 진동도 해주는구나. 계기판은 오우, 크기는 크지 않지만 보여주는 정보는 많습니다. 근데 반응 속도가 빠르지 않아요. 그리고 여기 뭐 컵홀더라든지 달라진 거 없이 그대로고요. 제타는 dual 에어컨입니다. 그리고 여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열선과 통풍을 둘 다 같이 활성화할 수 있어요. 마냥 뜨거워지는 듯 하면서 엉덩이 등에 땀은 안 차. 그럴 때 쓰려는 거겠죠. 센터 armrest가 깊어요. 오. 그리고 여기 이거 C타입으로 바뀌었어요. 이제 여기도 이제 C타입으로 포트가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 되고 속도가 제법 빠르더라고요. 자, 그리고 이거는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기능인데 이 센터 armrest가 확장은 안 됩니다만 높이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얘가 운전하다 보면 좀 많이 앞으로 좀 숙여져 가지고 낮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여기를 보면 짜잔, 드라큘라 이빨 같은 게 있어가지고 뿅 하면은 높이를 좀 조절할 수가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도 이 케이블 뺄 수 있는 홈을 좀 내놨죠. 인체공학.